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세상을 읽는 리뷰의 김용수.
고명훈 기자입니다.
네, 명훈 기자는 혹시 휴대폰 바꿀 때 어떻게 바꾸시나요?
네. 저는 지금 갤럭시 Z 플립 3를 쓰고 있는데 폰 처음에 살 때 뭐 이런저런 혜택 준다는 유혹에 못 이겨서 선택 약정을 좀 바꿔서 쓰고 있습니다.
명훈 기자 말씀해준 선택약정, 뭐 줄여서 선약이라고 하죠. 선약, 그리고 뭐 공시지원금을 받아서 구매하는 방법, 통신사와 관계없이 본인이 직접 자급제 단말기를 구매해서 요금에 가입하는 방법 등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보통 휴대폰을 바꾸는데요. 최근 단통법이라고 불리는 법의 시행령이 개정이 되면서 기존 방식에 대해 이제 번호이동 전환지원금이라는 그런 제도가 도입이 됐습니다. 전환지원금까지 받으면서 휴대폰을 바꿀 수 있게 된 상황인데요. 한번 실제로 정책 효과가 있는지 한번 저희가 오늘 영상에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전환지원금과 더불어서 저희 중저가 요금제도 한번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실제 저희 IT 리뷰 제작진의 통신비를 모두 한번 공개해봤습니다.
네, 여기 요금제를 갈아타야 할 사람들이 꽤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여러분도 오늘 방송 보시면서 실제 정책 효과가 피부로 와닿는지, 내 통신비가 얼마나 저렴해질 수 있을지 함께 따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단통법이 문제라는 말은 되게 많이 들었는데요. 근데 구체적으로는 좀 어렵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제 선배가 통신 쪽 출입 기자로서 단통법과 그리고 그동안의 이런 타임라인을 쭉 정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단통법이라는 이런 법명 자체는 여러분들께서 많이 들어보셔서 익숙하실 텐데, 이 법 자체는 원래 이동통신 단말기 유통구조 개선법이라는 전체 명칭은 그렇습니다. 도입이 된 지 이제 10년 만에 이번 정부에서 폐지에 가닥을 두고 좀 법 개정을 하겠다, 법 개정 좀 의지를 비춘 상태인데요. 단통법이 원래 도입됐던 목적은 이동통신 시장의 보조금 경쟁이 약화되니까 정부가 정한 기준 외에 보조금 지급을 없애려고 좀 만든 법입니다. 어려울 수 있는데 단통법이 생기기 전에는 이런 통신시장, 여러분들께서 휴대폰 구매하는 이런 방식이 정말 요금을 할인받을 수 있는 형태가 정말 다양했어요. 내가 아는 매장에 가면 조금 더 저렴하고, 나보다 조금 더 정보를 많이 가진 사람들이 다른 매장에 가면 조금 더 저렴하게 많이 살 수 있는 이런 정보 격차에 따라서 통신비 차이가 많이 벌어지는 이런 현상이 좀 지속되다 보니까 이런 현상을 좀 없애자, 이걸 이용자 차별이라고 좀 법에서는 부르는데, 내가 좀 저렴하게 사겠다는데 이게 뭐가 문제냐라는 실제로 단통법 비판을 많이 받아왔는데, 조금 더 저렴하게 내가 정보를 많이 알고 있는 가입자 입장에서 이렇게 저렴하게 사는 게 불법에 가까운 행위였기 때문에 그 판매업자도 조금 더 은밀하게 판매를 하고, 좀 이걸 성지라고 표현이 되는데 이런 성지 거래 위주로 좀 시장이 형성됐던 게 어떻게 보면 이 법의 한계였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법이 좀 실효성을 다했다라는 지적이 10년간 꾸준히 있어 왔고, 이번 정부에서 법을 좀 폐지한다라는 차원에서 법 개정을 추진을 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법 시행이 되고 나서 통신사들 입장에서는 법에 따라서 과도하게 지원금을 지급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 재무구조상 좀 유리한 측면이 있어요. 마케팅비를 줄이면 되니까. 그래서 통신사가 합산 영업이익이 얼마다 얼마다 매번 기사가 났던 게 이런 좀 측면도 있지 않을까 볼 수 있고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약과 뭐 공시지원금 두 가지 방법으로 제한되면서 뭐 좀 상대적으로 조금 더 비싼 가격을 주고 휴대폰을 바꿔야 되는 좀 안 좋은 상황이 펼쳐졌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후에 자급제랑 또 알뜰폰을 이용하는 소비자들이 꽤 많아졌잖아요. 오히려 이런 통신 3사의 과점 체제가 좀 더 고착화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게 아닌지. 그래서 통신요금은 더 비싸지고 오히려 마케팅 경쟁만 좀 악화되는 그런 좋지 않은 10년을 보낸 것 같습니다.
사실 뭐 아무래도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요금이라는 게 좀 가장 중요하잖아요. 한 달에 내 통장에서 얼마가 빠져나가나, 이게 상당히 중요한 요인일 텐데, 영상이 이제 나가는 시점은 아마 선거 이후일 텐데 4월 총선을 앞두고 올해 초에 정부가 단통법 폐지라는 카드를 좀 꺼내 들었습니다. 이 시점이 아무래도 미묘하다 보니까 총선용 카드가 아니냐, 정책이 아니냐라는 비판도 있는데요. 작년 2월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나서서 통신 이권 카르텔을 해체해야 된다 하면서 좀 이례적으로 강도 높게 비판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이게 사실 단통법도 단통법이지만 이 이동통신 시장 자체가 경쟁이 많이 줄었다라는 그런 인식이 이번 정부에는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권 카르텔 주문한 이후로 과기정보통신부 장관이 직접 나서는 차원에서 제4이동통신사업자 육성, 뭐 알뜰폰 사업자 육성, 초과지원금을 한도를 상향하는 어떻게 보면 여러 갈래 가계통신비 절감 정책을 추진을 해왔는데요. 대부분 정책들이 국회에서 좀 여야가 합의를 해서 국회 통과해야만 하는 상황이라 보니까 과거부터 논의가 되었음에도 별다른 뭐 진전은 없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통법 개정이 급물살을 타게 된 이유가 이제 총선을 의식한 부분이 있다는 거네요.
아니라고 하면 뭐 할 말은 없지만, 근데 업계에서도 그렇고 실제 뭐 유통 현장에 나가봐서도 그렇고 일반 아마 소비자들이 느끼기에도 좀 시점 미묘하다 보니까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론만 보면 현 시점에서 저번 달에 통신 3사가 전환지원금을 최대 50만 원까지 자율적으로 지급하도록 하는 이 단통법 시행령 고시 개정안이 시행됐습니다. 단기간에 이 법을 통과시키기는 힘들 거다라는 판단 때문에 법 하에 있는 시행령 개정안을 하는 방향으로 정부가 택했는데요. 요약하면 어쨌든 법 폐지는 아직 아닙니다. 단통법 폐지는 아니고 폐지를 가닥을 두고 시행령부터 개정을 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쉽게 말하면 앞으로 핸드폰을 바꿀 때 50만 원 할인된 가격에 저렴하게 바꿀 수 있다는 건가요?
맞는 얘기이기도 하고 틀린 얘기이기도 한데요. 번호이동을 통해서 통신사를 변경할 때 이때 번호이동 전환 지원금이라는 걸 받을 수 있는데 최대 50만 원까지 지급할 수 있도록 규정해둔 것은 맞습니다. 3사별로 제공하는 지원금이 좀 다르기 때문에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 KT가 3사 중에 지원금이 가장 높습니다. 단말기 총 15종, 요금제에 따라서 5만 원에서 최대 33만 원까지 지원을 하고 있는데요. 세부적으로 좀 디테일한 거는 살펴보셔야겠지만 최대 33만 원은 아무래도 좀 고가 요금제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SKT 같은 경우는 단말기 13종에 대해서 13만 2천 원부터 32만 원까지 지급이 되고 있고요. LG유플러스는 단말기 11종에 대해서 3만 원부터 30만 원까지 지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3사가 지원금의 그런 큰 차이는 모르겠는데 처음에 말했던 최대 50만 원 전환지원금은 한참 못 미치는 금액이네요. 그럼 실제로 전환지원금이 얼마나 지원이 되고 있는지 저희가 예시를 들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IT 리뷰 제작진들이 딱 휴대폰을 바꿀 시기여가지고 그래서 한번 저희가 상향 모델로 갈 경우 좀 어떻게 될지 한번 예시를 들어봤습니다.
지금 띄워드리는 그래픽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통신사별 웹이나 모바일에서 전환지원금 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제조사, 단말기 요금제별로 클릭을 하셔서 살펴보시면 되는데요. 기준 날짜별로도 금액이 달라질 수 있어서 지금 영상 촬영일인 4월 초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선배가 지금 갤럭시 S23 울트라 모델을 쓰고 있잖아요. S24 시리즈로 번호를 이동을 하면 LGU 플러스가 전환지원금 최대 9만원, KT가 최대 8만원이네요. 추후에 바뀔 수 있지만 SKT는 책정이 안 된 상태고요.
명훈 기자는 삼성전자 Z 플립 3를 사용하고 있는데 플립 5로 갈아탄다고 했을 때 KT가 최대 20만원, SKT가 최대 12만원, LG U+가 10만원을 지금 현재로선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20만원이라고 하면 꽤 다른 경쟁사에 비해 많이 지급되는 걸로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데 5G 초이스 프리미엄 요금제로 월 13만원 상당의 요금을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고가 요금제를 선택하셔야 된다는 점도 최대 금액만 보지 마시고 이 요금제가 얼마인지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앞에 있는 현준 PD님이 지금 아이폰 14를 사용하고 계신데 만약 15로 갈아탄다고 하면 사실 선택지가 아예 없는데요. 이제 LG U 플러스만 아이폰 15 프로에 최대 10만 원을 지원하고 SKT랑 KT는 지원금을 지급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근데 또 PD님은 이미 LG U 플러스 이용 중이셔가지고 사실 해당이 전혀 안 되는 부분이네요.
전환지원금이 큰 경우에도 이제 매달 소비자 입장에서 고가 요금제 가입해야 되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는 실질적인 내 통신비 인하 효과가 있나 이걸 잘 계산기 두드려 봐야 된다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번 단통법 개정으로 좀 실질적으로 저희 같은 소비자들에게는 피부로 와닿는 부분은 좀 앞서 말한 전환지원금 그리고 매달 내는 통신비 이렇게 두 가지잖아요. 정부에서 중저가 요금제에 대해서도 확대를 해달라 이런 요구가 있었는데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전환지원금, 휴대폰 구매할 때 당장 받는 금액도 중요하지만 내가 매달 내는 요금제가 어떤 건지 이거를 좀 파악을 하시는 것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IT 리뷰 제작진들 통신비를 정리해서 좀 유형을 구분해 봤는데요. 한번 구독자님들께서도 보시고 해당되는 유형이 있다 하면 갈아탈 만한 요금제가 있는지 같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배랑 저 그리고 PD님 이렇게 세 명이서 이통 3, 4에 4만원, 5만원, 6만원대 요금제를 이렇게 쓰고 있더라고요. 선배는 지금 어떤 요금제를 쓰고 계세요?
저는 SKT 영청년 다이렉트 42 요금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월 42,000원에 데이터 36기가를 제공되는 요금제입니다. 데이터 사용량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게 가장 알맞아서 이걸 가입을 했습니다.
저는 KT 5G 슬림 14GB Y덤을 쓰고 있는데요. 이게 55,000원짜리 요금제입니다.
이렇게 저랑 명훈 기자는 월 데이터 사용량이 50GB 이하인데요. PD님 두 분은 보니까 110GB 요금제를 쓰고 있더라고요. 두 분은 각각 LG U+의 66,000원, KT의 69,000원 요금제를 이용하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번에 출시한 중저가 요금제로 좀 갈아탈 만한 게 있는지 한번 정리해 봤는데요.
결과 너무 참혹하더라고요. 우리 정말 다 헛똑똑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도 결과 보고 조금 당황스러웠는데 저 빼고 사실 다 바꿔야 된다 이런 <laughs> 결과가 나와서 좀 놀랐습니다.
네, 선배는 진짜 지금 쓰시는 요금제에서 6,000원만 추가하면 월 160GB의 데이터를 사용할 수 있는데 또 뭐 그만큼 필요가 없다고 하시면 지금 요금제가 가장 합리적인 것 같더라고요.
이게 저는 아무래도 요금제에 좀 민감한 편이라 물론 더 저렴한 요금제 찾아 쓸 수는 있지만 저는 데이터 사용량 기준으로 보다 보니까 이게 저한테 가장 적합한 요금제라고 판단 들었습니다. 명훈 기자는 지금 55,000원 KT 요금제를 쓰고 있는데 같은 데이터량을 더 싸게 사용할 수 있는 올해 1월에 출시된 KT 요고 3위 요금제로 갈아타면 될 것 같은데 매달 23,000원 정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요금제거든요. 요새 치킨 한 마리도 2만원 후반대인데 이 월에 매달 치킨 한 마리 더 드셔도 돈이 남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렇네요. 근데 저는 또 현준 PD 요금제가 정말 흥미로웠는데요. 이제 요즘 통신사들이 OTT 결합 상품을 되게 많이 내고 있잖아요. 지금 쓰고 있는 요금제에서 65 다이렉트 무제한 요금제로 갈아타면 통신비는 1,000원 할인받지만 이제 유튜브 프리미엄과 또 넷플릭스 지금 별도로 구독 중이시라고 하는데 이 두 OTT가 혜택으로 제공되니까 약 32,900원을 절감할 수 있는 효과를 볼 수 있더라고요. 이제 그런데 새로 출시된 요금제 중에서는 사실 갈아탈 만한 게 좀 없더라고요. 현재 데이터 사용량을 유지할 만한 퀄리티 있는 중저가 요금제 자체가 없어서 어쨌든 PD님도 빨리 갈아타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과로 봤을 때 누가 제일 기부왕인가 했을 때 저 빼고 다 기부천사여서 이 방송을 만약에 통신 3사 관계자분들이 보신다면 상당히 흡족해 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일단 지금 현 상황은 이제 정부가 계속 통신비 절감을 이렇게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통사들도 중저가 요금제를 좀 계속 출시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출시된 중저가 요금제들을 좀 그래픽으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눈여겨볼 만한 요금제는 KT 요금제들인데요. KT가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올해 1월에 3사 중에 처음으로 2월 요금제를 좀 선보였고요. 37,000원부터 58,000원까지 좀 다양한 라인업의 요금제를 구성을 했습니다.
이제 KT.com을 통해서 가입한 온라인 상품 전용 브랜드 요고를 출시했는데요. 이제 앞서 PD님들 제안 상품이 모두 요고의 상품이었거든요. 총 13종의 요금제가 출시됐고요.
통신 3사 모두 가계통신비 절감을 목표로 중저가 요금제들을 출시를 했고요. 다양한 이런 중저가 요금제를 사용하게 됐지만 유튜브 등 영상을 많이 보는 2030 이 세대들이 특히 이 가격에 민감하잖아요. 이분들 입장에서는 사실 최근 한 1, 2년간 출시된 이 중저가 요금제들이 크게 와닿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또 사실 저희가 갈아탄 대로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무조건 이득이라고 보기는 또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가 좀 더 직관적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런 선택 약정이나 결합 혜택 이런 것들은 좀 과감하게 좀 예시해서 지웠었던 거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인터넷, 각종 통신비 혜택, 되게 이런 혜택이나 다 따져보면 너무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또 저희가 다 30대라서 다 청년에 해당되는 그런 혜택 상품을 쓰고 있는 점, 이런 점들을 다 또 고려해야 할 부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뭐 정부가 이런 정책들을 발표를 하면서 설명하기로는 이 중저가 요금제 출시로 장기적으로는 이제 연간 1,400만 명 가입자에게 연간 5,300억 원 정도 통신비 절감 효과가 있을 거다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요. 실제 국민이 5,300억 원의 통신비 절감 효과를 느끼려면 나의 적합한 요금제가 출시가 돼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들고, 큰 틀에서 어쨌든 이 제도 변화를 추진을 하고 있고 이런 흐름이 있다는 걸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께서 좀 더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차원에서 오늘 이 주제를 저희가 한번 다뤄봤습니다.
이번에 막 갑작스럽게 나온 정책들이 뭐 총선용이라면 총선용이고 21대 임기 종료 후에 이제 22대 국회가 들어선 이후 좀 어떻게 될지 우리가 지켜봐야겠고요. 물론 당연히 그것도 이제 투표를 하는 우리의 유권자 몫이겠죠.
그리고 오늘 이렇게 저희가 단통법과 중저가 요금제, 크게 보면 최근 한 1, 2년간 정부에 추진해온 통신 정책에 대해서 좀 다뤄봤는데요. 추가적인 부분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영상 보시고 댓글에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는 세상을 읽는 리뷰의 김용수, 감사합니다.
고명훈 기자였습니다.
바이.
바이.